전세 사기 혈세 구제라. 사기는 다 정부구제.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러면 사기를 맞으면 그게 뭐 보이스피싱 사기가 됐든 사인간의 사기가 됐든 사기를 맞으면 정부가 다 구제해준다, 그런 뜻인가요? 일단 여러분 이 지표를 먼저 한번 보시죠. 예, 이거를 보시면 예, 여러분들도 굉장히 놀라실 거예요. 전세 사기 특별법 개정안. 이 내용을 보면 말입니다. 전세 사기 피해자가 외국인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전세 사기 예, 보증금에 대한 채권 매입을 신청을 하면요. 예, 주택도시보증공사가 공정가치를 평가한 후에 매입을 한다는 뜻이에요. 예, 그 매입 비용은 주택도시기금을 활용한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전세 사기는요, 시장에서 집주인과 전, 예, 전세 세입자 사이에 일어난 일인데 여기에 대한 비용을 정부가 다 물어준다는 뜻인가요? 이 선구제 후회수 방안이 그 뜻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전세 사기친 사람들이 이게 후회수할 수 있을까요? 거의 못한다고 봐야 될 겁니다. 거의 못한다고. 그러면 전세 사기를 맞으면 이제는 정부가 다 부담을 해주겠다는 그런 뜻으로 해석해도 상관없나요? 저는 무리하지만 그렇게 생각해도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요, 이게 매입 비용이요, 주택도시기금을 활용한다고 했거든요. 이게 매입 비용이 적지 않습니다. 현재까지 말입니다. 법에서는 서울에는 우선 변제금으로 오천오백만 원, 과밀지역은 사천팔백만 원, 일산이나 평택이나 파주는 이천팔백만 원, 그 밖의 지역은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지금 현재는요. 그런데 예, 전세 사기 특별법에 보면 이걸 다 해줘야 된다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저는 이게 피해자 평균 보증금 일억 사천만 원을 선구제 비용으로 다 썼을 경우 현재 한 삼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사조 이천억 원, 사조 이천억 원.
엄청난 돈이죠. 예, 이게 정부가 대준다고 해요. 그럼 사조 이천억 원 어디서 대주느냐? 주택도시기금에서 대주는데 이 주택도시기금이라는 게 여러분 결국은 청약저축이라는 거예요. 청약저축. 예, 뭐 부동산 소유권 이전을 할 때 등기를 하잖아요. 이때 이제 국민 예, 주택 채권이나 뭐 이런 걸 가지고 조, 기금을 조성한 건데 이걸로 해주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그 기금도요. 요즘 청약저축이 줄어들면서 그 기금 자체가 거의 바닥을 헤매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년 사이에 보면 오십오 점 일 퍼센트 이십사조 팔천백삼십억 원이나 줄어들었거든요. 저도 말입니다. 주택 부금을 넣고 있는데 이거 뭐 앞으로 계속 넣어야 될까? 예, 그런 생각은 해요. 제가 집이 없는 것도 아니고 집이 있는데 예, 주택 부금을 지금 계속 넣고 있다는 자체가 이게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이게 넣어야 되는지 안 넣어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걸 생각을 하면 이게 앞으로도 주택도시 예, 기금이 줄어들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다가 앞으로 전세 예, 사기 피해자에게 우선 변제를 이 기금으로 해주면 사조 이천억을 내줘요. 그러면 이게 그냥 고갈이 금방 날 겁니다. 이 고갈이 나면 어떻게 됩니까? 고갈이 나면 여러분 결국 말입니다. 세금을 동원해서 집어넣을 수밖에 없습니다. 혈세구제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시장경제를 이야기하는 정완진 입장에서 보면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입장에서 시장에서 일어난 사기를 정부가 세금을 내서 도와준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잖아요. 결국은요. 그러면 여러분 보이스피싱 사기는 어떻게 할 겁니까? 보이스피싱 사기도 이거는요. 예, 저는 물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디 그뿐입니까? 사인간 사기가 한두 건이 아니잖아요. 사인간의 사기. 이것도 정부가 다 구제해 줘야 된다는 뜻인가요? 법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법이라는 게 형평성이 있어야 되잖아요. 누구는 해주고 누구는 안 해주면 이게 법입니까? 특별한 사람들을 위한 법이지. 물론 전세 사기를 당하신 분들 안타깝고 안타깝지요. 저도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우울해질 거라고도 저도 생각해요. 저도 전세를 안 살아본 게 아니고 저도 십수년을 이상, 뭐 십수년이에요. 어디 서울에 올라와서부터 시작을 해서요. 뭐 옥탑방부터 시작해서 예, 반전세 또 전세 이렇게 저도 한 이십 년 가까이 살았거든요. 이십 년은 아니지만 십수년은 살았습니다. 그렇게 살아본 저로서도요. 예, 전세 사기 안타까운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말입니다. 그들의 감정을 건드려서 시장 경제를 무너뜨리는 일을 만들겠다고요?
저는 이게 시장을 망치는 게 아니에요. 지금 현재는 예, 전세 사기 피해자를 구제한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시장을 망치는 것은 당연하고요. 이게 국가 체제까지도 저는 바뀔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상에 사인간의 사기가 국가가 세금으로 메워준다고 하면 이게 국가 체제가 바뀌는 게 아니고 뭐겠습니까? 결국은 공산주의, 사회주의화 되겠다는 이야기잖아요. 저는 이게 앞으로 아마 큰 문제를 만들어낼 수도 있을 겁니다. 물론 그 사이에 헌법재판소에 헌법소원을 하면 이것은 형평성 논란이라는 차원에서 말입니다. 예, 이거는 판단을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그렇게 하기 전에 말입니다. 이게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가 꽃필, 꽃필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점점 사회주의화, 점점 공산주의화 돼가고 있다는 것, 이거 어떻게 생각하면 충격적입니다. 아마 민주당 정부, 민주당 정부, 예, 민주당 정권, 민주당 정권이 아니죠. 예, 지금처럼 국회가 민주당이 다수석을 가지고, 그것도 압도적인 다수석을 가지고 계속 이렇게 법을 쏟아낸다면 저는 결국 최악의 상황도 멀리 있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게다가 총선에서 졌다고, 예, 저는 보수들도 여기에 동조해서 포퓰리즘에 동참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리스가 그랬던 것처럼, 그리스가 똑같이 그랬거든요. 그리스가 좌파가 퍼주기 위해서 권력을 잡고 나서요, 우파가 예, 권력을 잡기 위해서 더 많이 퍼주기를 했습니다. 그 바람에 그리스, 그리스가 완전히 구리스가 돼버렸어요. 그리스가 구리스가 돼버렸다는 뜻이에요. 예, 그 정도로 말입니다. 완전히 그리스는 유럽의 기린화에서 유럽의 문제아로 전락했잖아요. 지금은 그리스에 위대한 지도자가 나타났습니다. 미초타키스 총리라는 그런 위대한 지도자가 그리스의 부채를 낮추고 좌파 정책을 걷어내면서 예, 본연의 그리스의 모습을 지금 찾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우리 경제에 그런 위대한 미초타키스 총리 같은 그런 분이 나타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고 지금 이대로 말입니다. 비정상이 정상을 눌러서 없애버리면서 지금 시장을 만들어간다? 이것은 시장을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시장을 썩게 만드는 겁니다.
결국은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가 저는 무너질 거라고 보는 겁니다. 그만큼 예, 지금 상황이 굉장히 어려워지고요. 아마 앞으로도 더 어려워지만 어려워졌지 더 좋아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참 상황이 점점 예, 어려워진다는 것 답답하죠. 그렇지만 저처럼 이렇게 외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나마 다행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실 이 문제에 대한 해법은요, 전세 사기에 대한 해법은 이거부터 먼저 없애야 돼요. 임대차 삼 법 말입니다. 이게 시장 논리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규제로 계약을 강제했잖아요. 예, 계약갱신 청구권제. 지금까지 전세 계약을 이 년을 하던 것을 기본이 사 년으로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뻥 뛰고 전세 가격이 엄청나게 오르면서 전세 대란 내지는 뭐 전세 사기 이런 것이 횡횡하게 될 수밖에 없었잖아요. 전월세 상한제 오 퍼센트 이것도 마찬가지거든요. 사 년 하는데 이 년째는 오 퍼센트만 올리라는 거 아니에요. 여기다 전월세 신고제. 저는 임대차 삼 법을 없애는 게 답인 거예요. 그런데 이게 답을 알고 있는데 그들도 알 거예요. 답을 알고 있는데 자기네들이 정책 실수가 아니라는 것을 변명하기 위해서 예, 이게 또 다른 법을 만들어내거든요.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거짓말을 하면요, 그 거짓말을 감추기 위해서 또 거짓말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다가 결국은요, 진실이 다 드러나게 됩니다. 거짓말을 하다가 거짓말하다 거짓말하다 앞뒤가 안 맞으니까 사람들한테 왜곡, 예, 밀려나고 그러다가 다 드러나게 된다는 뜻입니다. 지금 예, 저는 예, 더불어민주당이 핵심을 찔러야 된다고 생각해요. 변죽을 울려가면서 이렇게 계속 법으로 만들고 법으로 에워싸는 것은요, 결국 말입니다. 최악의 상황 저는 오히려 만들어낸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랬잖아요. 윤석열 정부가 총선에서 패배한 원인은 경제개혁에 전곡을 찌르지 못했기 때문이다. 예, 변죽만 울렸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어려워졌고 그 어려움 때문에 총선에서 대몰락한 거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이거 제대로 하지 못하면요. 예, 제대로 하지 못하면 저는 예, 지금 국민의힘이 총선에서 몰락했듯이 저는 민주당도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핵심을 찔러야 됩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가면 나라가 결국 좌경화됩니다. 저는 그 좌경화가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완전히 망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 우리 잘 알아야 됩니다. 진실을 알아야 나라가 정상화될 거다. 저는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들에게 진실을 알리기 위해서 예, 계속 말입니다. 예, 여러분에게 말씀 올리겠습니다.